으아! 으아! 오, 좋아하는데? 요렇게, 요렇게. 어, 나왔다. 어, 이거 하나 나왔다. 음, 어머, 어머. 전장군입니다.
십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이거 안 벗었잖아. 아! <laughs> 귀여워.
서운해.
장군아, 나올 때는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반겨주지 않잖아. 응? 그래, 안 그래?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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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야, 꼬리 흔드는 게 다른데?
장군아.
야, 장군아, 꼬리 흔드는 게 너무 다른 거 아니야, 너?
그러게. 장군이 정수기 필터 아줌마나 그런 사람들 좋아해.
아, <laughs> 나 기, 나 기사로 생각했구나.
어. <laughs> 기사님으로 지금.
장군아, 공을 가지고 와. 갖고 와야지, 공. 조용히 하라는 거야, 지금? 장군아, 저거를 가지고 와야지. 장군아, 아니, 저거를 가지고 와야지.
말대꾸하는 거네.
내가 지금 공놀이를 같이 해주려면 저걸 가지고 와야지, 장군아. 응? 장군아, 가지고 와. 아, 운동을 시키려고 아주. 전장군,
저 누나 무서워? 누나 막 뭐라고 했어?
이것 봐. 하자, 장군. 장군아.
저거
장군.
저거는 제 취미라고 운동.
장군아.
어머, 이상한 사람이야?
장군이 인형이에요? 왜 이렇게 인형처럼 앉아있어요?
한 사 년은 쓸 거예요, 삼, 사 년은.
어, 그래요?
네. 요거 그 플라스틱 버리시면 돼요.
너 여기서 뭐해?
아, 이것도 제가 버릴게요.
장군아,
이거 먹었어요.
여기서 뭐해?
네.
네, 다음에 갖다 드릴게요.
네. 무슨 청소죠?
청소 뭐 안부 전해주세요.
네. <laughs> 가셨어. 어떡해. 누나가 장군이 잡는데, 장군아. 으아! 으아! 오, 좋아하는데? 으아! 오, 좋아해. 으아!
아, 저게 뭐야?
뭐해?
잠깐, 빨리 와! 빨리 누나한테 와! 빨리 누나한테 와. 어, 얼었어. <laughs> 화났나 봐. 땅 판다. 으아, 열받아. 약간 샌드백 때리듯이. 잠깐, 누나한테 빨리 와. 누나한테 빨리 와. 누나 빨리 와.
장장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너무 웃겨.
어떡해, 장군아. 어떡해. 저 누나 무서워. 누나한테 뭐다 저 누나 때문에 무서워서? <laughs> 나한테 왔어?
장장군 잡으러 가자. 너무 귀여워. 눈치 봐.
계속 너 눈치 봐. 이러다 너 싫어하는 거 아니야?
장군이 싫은 거야?
<laughs> 즐거워 보이지?
어, 즐거워 보이는데? 그래, 우리 지금 휴식 시간.
제로, 제로 아이스티인데 줄까?
좋아요. 장군이 잡으러 가죠. <laughs> 아니, 아까처럼 왜 안 돌아?
빡쳐서. 아, 귀여워! <laughs> 이거 먹을 거 아니야. <laughs> 먹을 건 줄.
<laughs> 무서운 건 무서운 거고 먹을 건 먹을 거야.
어. 어, 먹을 거, 먹을 거 아니야. 이거 장군이 먹을 거 아니야. 저 누나 먹을 거야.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전장군. 전장군. 왜 다시 나와 근데?
덜 무서운가 봐.
궁금하긴 해. 장군아, 뭐가 무서운 거야 진짜. 장군아, 여기도 잡을 수.
똥장군. 야, 똥장군. 장군이 두뇌 게임하고 싶어요? 두뇌. 이거 쑥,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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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 거야? 어머, 어머. 당당하네? 누나 앞에서 똥꼬스키 타는 이놈 새끼가, 어? 귀여워가지고. 장군이 두뇌 게임 하고 싶은가 보다. 정말 요걸 하려면 요걸 먼저 밀어야 돼, 이렇게. 이걸 먼저 밀고 그다음 이걸 밀면 이게 나와. 해볼래? <laughs> 해볼, 해보는 건 어때, 스스로? 너도 이, 아유, 승질만 더러워져가지고. 봐봐, 장군아. 요렇게, 요렇게. 어, 나왔다. 어, 이거 하나 나왔다. 봐봐. 이거 하나 나왔다.
이건 어떻게 하지, 이거는? 이건 어떻게 하지? 안 돼요. 안 돼요. 당근이 아야해요. 당근이 먹고 줬는데도 그래요? 응, 어머, 어머. 안 돼요. 포기해요. 아니, 장난감인 게 아닌데 왜 그래? 까꿍. <laughs> 귀여워. 안 돼. 가. 장군이 가. 없다. 가. <laughs> 딴 거 장군이 거 줄게. 줬는데, 장군이 간식 먹었는데.